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좀비전을 해볼 건데요. 그것도 그 어린이날에 그 있잖아요. 그 지금 있긴 한데 이거요. 이거하고 탬버린을 한번 하고 한번 좀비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두 개로만 할 수도 있거든요. 자, 고! 고! 오, 이 사람 B급이네. 고! 하나. 눈 또 유튜브. 와! 잠시만, 스샷. 와! 와, 조합했나? 잠시만. 역시 대형은 다르네요. 와, 소형. 에이, 아이, 설마. 봐봐. 어허. 어허, 야. 빨리 좀 합시다, 요. 아니, 왜 이렇게 안 하시지? 아, 나. 주반. 아, 딴 데 하자. 오, 여기 재밌겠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냥 버튼이나. 이렇게 자동. 하하하. 안녕. 우와. 자, 잠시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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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됐다. 좀비야, 좀비야, 좀비. 잠시만, 탬버린, 탬버린, 탬버린. 으아. 우와. 잠시만. 버튼. 자, 합시다. 자. 우와. 아이씨. 으아, 으아, 좀비가 있었다. 아, 튀어라. 으아. 잠시만. 아, 이것만 버튼을 할게요. 거기. 이씨. 이야. 오, 죽였다. 우와. 죽였다. 오. 오, 죽였다. 하하하. 죽고 싶어가지고 환장했구나. 뭐야, 이거. 아, 뒤에. 아니, 뒤에 있을 줄 몰랐네. 와, 나 어디인지 알지. 여기 정도 있을 텐데.
아하. 여기 있구나. 인가? 아이씨. 게임. 자, 첫 판은 좀비의 승리입니다. 으악, 나 혼자밖에 없다. 근데 원래 처음부터 도끼가 있었나? 난 아닌데. 제가 스스로를 1년 전에인가 아니면은 그 정도부터 시작했는데. 아, 역시나 좀비가. 좀비다. 으아. 으아, 하하. 이게 무게가 100인가? 100인가요, 무게가요? 아, 이거 아니야? 어, 뭐야? 잠시만. 와! 아, 나. 그것도 다 중사 3호봉하고, 상사 3호봉하고, 또 나 상사 3호봉이네. 야, 내가 기캐야. 야, 기캐야. 나 좀 죽이. 오, 잠시만. 날 죽여라. 제군들이여, 날 죽여라. 날 죽여라, 제발. 나 다시 안으로 올라가나? 우와, 뭐야, 나. 응, 잘 죽어? <laughs> 근데 나 어떻게 올라갔지? 오, 오, 거기. 뭐허, 이게. 피하는 것만 어디서 배워가지고, 이게. 이게 199주제. 이미 두 방이면 끝나. 이걸 못 잡냐, 얘들아. 와, 멍청이들. 호랑이. 안 돼, 나도 때렸는데. 아. 다시. 이 사람 또 만났나? 아까도 만난 것 같은데. 분데스. 오호. 아. 샷건 쓰네, 시끔. 아, 콧물. 오케이, 역시나. 이야, 오케이, 좀비 한 명. 하하. 으아. 아무든지 와라. 뭐야, 나? 대박. 난 때리겠다. 우와. 와, 한 대, 으아. 아, 한 대 맞았다. 우와. 으아. 후라. 우와. 아, 씨. 와, 진짜. 아니, 왜. 죽고 싶나? 응, 잘 죽어? 뭐야, 쟤. 멍청이 아니야?
잘 죽어. 오씨. 응, 아니야. 으아, 으아, 하하. 응, 응, 거기로 왜 가냐? 오씨. 으아, 이걸. 내가 니보다 더 빨라. 난 근데 도끼가 아니야. 니 도끼지? 어? 뭔가? 아이씨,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끈질긴 놈. 아, 나, 야. 으. 아, 난 니만 잡을 거다. 난 니만 잡는다. 하하, 멍청이 아니냐, 쟤? 분데스니, 좀. 오이씨, 내가 죽이려고 했는데 내 건데. 아하, 여기 있나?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나. 가. 그럼 화장실에 있나? 아니면, 점프! 뭐하냐? 아, 잠시만, 있을 수도 있는데. 없구나! 없네. 뭐야? 오호! 감염 성공, 아하. 왜 나가냐? 그냥 살 때까지 살면 되지. 지구. 우리 여기 지구 맞는데. 병장이 3만 골드를 얻었다고? 현질 아닌가? 아이, 설마? 그럼 보석이 있어야지. <laughs> 준비가 안 되었다. 으악, 니도 탬버린이냐? 아니네. 니는 샵이네. 샵을 잘못 말하면 그거죠? 시어앙. 그러니까 발음이 이상하신 분들은 샵, 그 뭐였더라? 샵을 말하지 않는 게 그나마 좋습니다. 내가 하하. 맞네, 여기서도. 잘 죽어. 어? 잠시만. 나는 그 남자 아저씨 좀비를 죽이겠다. 아이, 걔 총 낭비하지. 오, 떨어질 뻔. 으악, 으악, 으악. 아, 왜 떨어질까? 으.
나 죽여봐라. 후. 응, 너 어차피 죽어. 우와, 오라. 오, 죽였다. 와, 오, 죽였다. 와. 그러니까 왜 날 때리냐, 이 멍청한 놈아. 니는 벌을 받게 될 것이다. 예. S급이지, 그거. 어, 깜짝이야. 아, 아, 아. 으, 중요. 오라. 와, 길막하지 마. 누가 길막했어? 깜짝이야, 니가? 이 길막한 놈 자식이. 또 살았다. 어, 없네. 하하하. 어, 없구나. 없지. 개없다. 으악, 죽이마. 안 맞을 테지만. 오, 맞네. 난 네 뒤를 쫓이겠다. 난 네 뒤를 쫓지마. 근데 걔가 어딨냐? 밀려가지 말자, 여기 있자. 와하. 아, 렉 걸려, 갑자기. 으악. 아, 렉 걸린다. 아, 렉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아, 나 혼자 해버렸어? 죽겠다, 난. 아, 생존하면 좋겠지만 죽게 돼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 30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죽을 게 뻔하지만요. 허, 응, 뭐다? 아, 제발 생존. 응, 아니야? 아, 나 왜 이래? 아, 렉 걸려, 렉 걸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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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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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7, 6, 5, 4, 3, 2, 1. 땡! 후후! 탬버린아, 고맙다. 와, 탬버린아. 보석 2개. 아하하하하. 보석 2개. 아, 카드는 왜 들어가냐? 자, 다시 좀비 히어로. 네. 11. 아, 이번엔 좀비 되고 싶다. 진짜 좀비, 진짜, 진짜, 제발! 으악! 벌써 넌 죽었냐? 응, 아니야. 으악, 렉 걸려. 렉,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아, 왜 이렇게 렉이 심하냐, 나, 갑자기. 이게 다 니 때문이야, 탬버린.
권총 들고 싸운다. 찡! 빠방. 으악! 길막 누가 있어, 씨. 나. 아, 잠시만, 왜 이래. 아, 나 안 해, 씨. 아니, 갑자기 왜. 아, 그래도 탬버린과의 시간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얘 이름이 뭐야? 으아. 자, 자. 이걸로 하고. 자. 자, 그럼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